집합의 연산. 집합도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숫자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거 있죠. 사칙연산. 그런 비슷한 개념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음, 뭐가 있냐면, 음, 교환 법칙. 이제 뭐가 있냐면, 교환. 어, A 합 B는 뭐랑 같다? 이렇게 자리가 바뀌어도 된다. 교집합도 바꿔서 해도 된다. 이게 이게 이제 교환 법칙이고, 그 다음에 결합 법칙인데, 어, 이건 기호가 같아야 돼요. 이렇게 합집합, 이렇게 기호가 합집합 합집 같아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나 B와 A를 먼저 하고 이렇게 하나 같다는 얘기예요. 교집합도 마찬가지고 A교 B교 C, 이거는 A교 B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예. 그 다음에 여기 다를 때가 있어요. A 합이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든지, A교, 이럴 때는 분배야, 분배. 이럴 땐 결합법칙이 아니라 분배. 요렇게 이렇게 한 번씩. 그래서 A 합 B 이렇게, 요게 A 합 B, 또 그 다음에 A 합 C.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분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걸 분배. A교 B, A교 C, 그 다음에 요렇게. 기호가 같을 때는 결합법칙, 어느 걸 먼저 해도 상관없다. 앞에 뒤에 문제 하든지 앞에 문제 하든지. 음. 근데 다를 때는 분배가 들어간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우리가 이십팔 쪽에 어, 오 번 보면은 일종의 이거, 이거 흡수 법칙 비슷한데, 흡수 법칙 이거 지금 뭐 없어졌는데 이거 생각해 보면 알아요. 자, 합인데, 자, 합하고 어떤 교집합이에요. 어느 게 더 클까요? A가 더 크겠죠. 교집합은 그 B와 공통 부분이니까, 그죠? 그러니까는 합집합일 때는 뭐가 되냐면 큰 게 된 거예요. 포함 관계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음, 교 A 합 B. 자, 어느 게 커요? 여기서는 이게 크죠? 합집합이니까 적어도 같겠죠. 그죠? B가 공집합이라면 같겠지만 그래도 공집합이 아니면 얘가 더 클 거란 말이에요. 교집합일 때는 그럼 얘가 이게 포함되죠. 그죠? 교집합일 때는 작은 거.
이건 아무 말도 없는데 흡수법칙. 그 다음에 팔 번 보면 또 뭐가 있냐면 자기와 자기 자신이 아닌 거. 합집합은 뭐가 돼? U. 자기 자신이 아닌 거라 교집합은 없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드 모르간의 법칙. 여집합의 여집합은 뭐다? A다. 반대의 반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뜻으로, 자, A 합 B의 여집합이다. 그럼 요거를 분배해 줄 수 있어요. 요 안에 하나하나 이렇게. 그럼 A의 여집합, U는 교가 돼요. 요렇게. 그 다음에 A 교 B. 만약 이렇게 돼 있다. 이 여집합이다. A 여집합. 교집합이 여니까 합. B의 여집합이 여집합이죠? B. 이렇게. 알겠죠? 예, 뭐 이런 이제 여기 이제 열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중요한 거, 그 다음 몇 개를 음, 설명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 이런 모든 증명한 것들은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우리가 이제 다 증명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 다시 일이나 이 다시 이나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이런 거 필요 없고, 자, 갑자기 이 다시 구가 나왔지? 자, 이 다시 일이나 이 다시 이나 이 다시 삼이나 자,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되니까 우리가 이제 굳이 증명할 필요 없고, 어, 이십육 번이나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것이 A 합 B가 됐대요. 이것이. 그럼 이걸 이제 풀어주는 걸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A교 A 여집합 합 B. 자, 여기는 교집합의 합이죠. 그 다음에 B교 B의 여집합 교 C의 여집합의 C는 이게 A 합 B래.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신경 쓸 건 뭐냐면, 요 C 여, 여집합이 여기에 같아 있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게 교집합인데 얘는 합집합이라는 거. 일단 요걸 보고 우리가, 어, 해줘야 되는 거. 요거는 다르니까 뭐야? 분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분배. 분배. A교 에이씨. 그죠? 요거랑 요거, 요걸 해주는 거예요. 좀 전에 했죠? 분배. 기호가 다를 땐 분배다. A교 B. 요거는 여기 있는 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여기는 요 드모르간의 법칙. 이거 먼저 해줘야 돼요. 여집합이 여집합이 만나면 돼. 자기 자신이다 그랬죠. 그죠? 교집합은 여집합이 만나면 바뀐다. 합집합으로. 합집합은 그 여집합, 교집합으로. 여기 맞춰 이거 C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 A와 A가 아닌 거의 교집합 뭐랬죠? A가 공통 부분 있어요? 없죠? 그럼 이건 없는 거야. 그럼 공집합하고 어떤 집합과 합집합 뭐가 돼? 그냥 없던 집합이 되겠죠. 그죠? 공집합 합 하나 많으니까. 합 하나 많으니까 A 교 B. 그래서 요 전체가 A 교 B가 되는 거예요. 하. 자, 여기서도 B하고 B 합 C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죠? B 합 C가. 교집합이니까 뭐야 돼? 작은 게 되는 게 돼. 그죠? 이거 포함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교집합이 작은 게 된다. 그죠? 요렇게. 어, 이거 또 보니까 뭐가 돼? A교 B고 B네? 누가 커요? 이게 크죠? 교니까. 합이니까 누가 돼? 큰 게 돼야 되죠. 그죠? 그러면 이 요, 요 식이 결국 뭐야? B란 얘기야, B. A 합 B. B하고 A 합 B가 같대. 뭔 뜻일까? A가 B에 포함된다는 얘기. A는 뭐 B랑 더 합 하나 많아라는 얘기죠. 그죠? B가 되니까 A가 B에 포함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일 번이죠. 그죠? 음.